주변에 외모나 조건 모두 평범한 사람인데 왠지 모르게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특출나게 잘생긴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닌데 왜 사람들은 저 사람만 유독 좋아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모두 자신도 모르게 이것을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이걸 알고 직접 실행하면 외모나 조건을 떠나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유머로 풀어낸다. 사람마다 자신의 빈틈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머리숱이 없거나 키가 작다는 것과 같이 말이죠. 이럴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햇살도 따뜻하고.
그러게, 사진 찍기에도 딱이야. 혹시 등산 가본 적 있어?
아, 나는 해봤지. 근데 난 키가 커서 나무 사이에 좀 가려지더라고.
정말? 난 키가 작은 편이라.
어? 아니, 너 생각보다 작지 않아 보여. 그냥 중간쯤?
음.
어? 왜 그래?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거는 아니야. 내가 그 부분은 예민한지 몰랐어.
이와 같이 일반적인 사람들은 지금 나왔던 이 남자처럼 자신의 약점을 최대한 감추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약점이 드러났을 때 조롱과 같은 기분 나쁜 상황을 경험할까봐 그런 것이죠. 이를 자기방어라고 이야기하고요. 반면 약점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반응하죠.
혹시 등산 가본 적 있어?
아, 나는 해봤지. 근데 난 키가 커서 나무 사이에 좀 가려지더라고.
정말? 난 키가 작은 편이라.
어? 아니, 너 생각보다 작지 않아 보여. 그냥 중간쯤?
아, 조금만 크면 차은우도 다 씹어먹는 건데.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겠습니까? 사람은 각자 부족한 부분이 있죠. 이런 상황에서 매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을 받아들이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죠. 물론 이런 노력을 한다고 해서 작았던 키가 커지거나 머리가 쑥쑥 자라진 않겠죠. 하지만 이런 노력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그대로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들을 하면서 그 사람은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자신이 가진 다른 장점으로 그것을 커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험을 통해 자신의 약점을 다른 사람에게 편안하게 내보이고 더 나아가서는 장난까지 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하버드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비하적 유머를 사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의 약점을 감추려고만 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내보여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난까지 치세요. 가령 내가 키가 작은 경우에는
지금 제 키가 160이니까 반올림하면 170이죠? 그런데 뭔가 170은 마음에 안 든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180으로 하기로 했어요.
라고 말하던가 탈모가 있는 경우에는
신께서는 장차 큰 일을 할 사람에겐 큰 시련을 주신다고 하잖아요. 이 탈모가 그런 거예요. 20대 초반인 제게 온 탈모는 제가 큰 일을 할 사람이 되기 위해 신께서 내려준 시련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께서 야속하시지만 않으신 게 탈모와 함께 빈 부분을 채울 수 있는 펜까지 선물로 주셨어요.
이렇게 말하면 더 호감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자기 비하적 유머를 너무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자존감이 낮아 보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딱 한 번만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비언어적 친구 신호를 보낸다. 친구 신호가 뭘까요? 이건 이 앞에 나온 영상을 한번 보면 바로 이해할 겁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여자를 처음 보면 아무런 기분이 안 들 겁니다. 그런데 여자가 나를 보고 미소를 짓는 그 순간 확 호감이 생기지 않나요? 맞아요. 이게 바로 친구 신호라는 건데요. 친구 신호라는 것은 나와 상대방이 친구일 때 보내는 신호입니다. 친구 신호의 대표적인 게 바로 미소인 거죠. 실제로 미국 뉴욕대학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무표정한 얼굴보다 미소를 띤 얼굴이 신뢰도 부분에서 월등히 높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면 비언어적 친구 신호를 보내는 것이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직장이나 헬스장 갔을 때 어떤 사람을 마주치면 아이 컨택을 하고 우리 얼굴에 진짜 미소를 띄워주는 겁니다. 그리고 더 할 수 있다면 가볍게 고개를 끄덕여주면서 인사까지 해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짜 미소를 짓는 겁니다. 미소에는 가짜 미소랑 진짜 미소가 있는데 이 둘의 차이점은 눈까지 웃느냐 웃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진짜 미소는 웃을 때 눈까지 웃고 가짜 미소는 그냥 입만 웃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짜 미소를 얼굴에 띄우고 아이 컨택까지 해준다면 무표정일 때보다 우리를 훨씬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자기 비하적 유머까지 구사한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겁니다.